안녕하세요. 정원에 부는 바람입니다. 오늘은 제가 음, 사랑 그 환상에 대하여 이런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전에 어느 작가분의 블로그를 갔다가 거기에 적어놨던 글이에요. 신기루는 신기루일 뿐이지요. 예전에 미국 여행했을 때 신기루를 본 적이 있어요. 사막을 여행하면서 캘리포니아에서 아리조나 사막인지 모하비 사막인지 잘 기억은 안 나지만 차량으로 이동을 할 때였어요. 갑자기 가이드 청년이 한 곳을 가리키면서 저게 바로 신기루예요 하고 말했었지요. 믿어지지 않는 게 그냥 보기엔 여지없이 사막 한가운데 호수가 보이고 햇빛에 반짝거리는 물결이 넘실대는 것이 분명히 보였거든요. 그러나 다른 각도에서 보니 여전히 광활하고 삭막한 사막이었을 뿐이었어요. 빛의 굴절작용으로 반대편에 있는 물체가 반사되어서 그렇게 보이는 것이었는데 바라보고도 믿어지지 않는 광경이었습니다. 사랑도 보는 각도에 따라서 언제든지 환상을 품게 하지요. 현실을 깨달았을 때 얼마나 공허해질까요? 자신이 여태 보고 믿었던 것이 허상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할 때 말이에요. 그렇죠. 우리가 어느 사람을 사랑할 때는 현실적인 눈으로 보는 게 아니고 내가 보고 싶은 모습으로 그 사람을 보잖아요. 그래서 왜 사랑의 눈이 먼다고 하기도 하고, 그래서 자기의 분별력이 있고 똑똑하고 지혜로웠던 사람들도 어, 그 무분별한 결정을 내리기도 해요. 제가 어느 분 블로그에 갔다가 음, 글을 쓰다 보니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잠깐 담아보았습니다. 토란이 굉장히 많이 컸죠. 아, 너무 탐스럽고 예쁘게 큰 것 같아요. 오늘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인데 일부러 동영상을 촬영하고 싶어서 인근으로 나왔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평안하세요. 감사합니다. 정원에 부는 바람입니다.